안녕하세요. 소집지기입니다. 소집에서는 요즘 최정라 작가님의 비밀의 정원 다시 만나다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작가님과 전화 인터뷰로 전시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정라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이번에 이제 이렇게 두 번째 개인전을 좀 열게 되셨는데 그 두 번째 개인전을 여는 소감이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뭔가 아직 저에 대한 정체성이 없으니까 뭔가 자신이 없어서 이것저것 보여주기에 급급했다면, 두 번째는 그냥 담담히 받아들이고 모자란 것도 나의 부분이다.
음. 음.
그리고 앞으로 계속 걸어가야 되니까 그냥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가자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이 생각은 전시 세팅을 <laughs> 끝내고 그때 딱 들었어요.
음. 음.
그 전까지는 계속 전시 준비를 제대로 못해서 너무 바빠가지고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거든요.
음. 음.
막 도망가고 싶고.
음.
근데 막상 이렇게 전시 세팅을 하고 혼자 가만히 앉아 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laughs> 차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감정이 뭘까라고 생각했더니 어, 저, 그 작업실에 있을 때는 제 작품들이 너무 이제 부끄러웠는데 어, 막상 소집에 이렇게 걸려 있는 걸 보니까 어, 내가 그래도 일 년 동안 좀 애쓴 보람이 있네?
음.
그리고 그 작품의 완성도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죽을 때까지 제 원하는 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도 어떤 자기 작품을 위해 수십 번, 수백 번을 했다는데 뭐 제가 달랑 이거 한 번 해놓고는 어떤 만족을 할 수 있을까?
음.
그러면서 그 세팅을 끝낸 <laughs> 그날 오후에 별별 이상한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차분해지는 느낌이 드는데, 아, 이게 두 번째 개인전을 맞이하는 사람의 마음이구나.
음. 음. 음.
그때 좀 느낌이 오더라고요.
세팅을 마치고 나서의 또 생각들이 또 많은 또, 어, 내가 스스로 일 년 사이에 이러한 또 변화들이 있었구나를 좀 느끼게 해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일 년 만에 다시 또 이제 소집에서 또 전시를 이제 여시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또 다시 찾은 소집은 또 어떠한지도 좀 궁금하고, 전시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또 이렇게 전시를 열면서는 또 어떻게 좀 느끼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네. 일 년 전에도 한 이맘때쯤 했었는데 그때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어, 제가 좀 날씨를 되게 많이 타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그래서 아, 내가 날씨를 잘못 잡았나?
음, 음.
약간 그 생각도 했었는데, 또 예를 들면은 어, 내가 내년 뭐 날씨 좋은 오월에 해야지라고 했을 때는 그 사이에 제가 작품 전시를 준비를 할 기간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냥 일 년을 하다 보니까 지금 또 이 계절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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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소집으로 이제 출근을 할 때 보면은 그 제 출근길이 칠 번 국도인데 거기서 만나는 나무들, 그리고 소집으로 갈 때도 일부러 샛길로 이제 빠져서 가요.
음.
숲속길로.
음.
그럼 거기에서 만나서 그 다음에 소집을 딱 내렸을 때 그 앞에 있는 소나무, 향나무를 만나고 문을 열면은 또 그 외양간에 있던 그 나무 기둥, 그러니까 그 일련의 과정, 과정들이 어, 이게 다시 만나니까 내가 이런 거를 느끼고 다시 좀 찬찬히 바라보고 음미할 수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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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느낌이 있고, 계절도 똑같이 그 일 년 뒤에 바로 하니까 오히려 제가 뭐 다른 계절에 만났으면은 어, 이것들을 또 찬찬히 뭔가 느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렇게 자꾸 똑같은 계절에 똑같은 상황을 이제 맞닿으니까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작가로서 아, 요런 것도 또 중요하구나.
음. 음.
좀 이런저런 <laughs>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좀 계절을 많이 타요.
음.
특히 겨울이 다가오면 되게 좀 기분이 다운돼요. 그리고 일 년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올 한 해 좀 잘 살아왔나?
음.
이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연말을 맞이하고 전시를 하니까 이게 또 이런 정리하는 기분이 있구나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그거 이제 소집에서 두 번째 같은 계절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알 것 같네요.
음. 음.
예.
어, 이번에 또, 어, 담고 있는 전시의 어떤 주요한, 어, 테마가 음, 그렇게 사계절을 이렇게 지나오면서의 이야기, 그리고 또 좀 우리에겐 좀 아픔으로 좀 기억되는 그런 산불을 이제 경험하면서 그 사계절을 좀 같이 이렇게 공감하면서, 어, 하신 그 모티브가 되는 전시이기도 한데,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좀 자세하게 좀 이 듣는 분들에게 좀 전해주신다면. 네, 네.
사실 저는 이천십구 년도 강릉 산불을 겪기 전에는 산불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산불이 나는 걸 제가 이렇게 두 눈으로 목격을 한 적이 없었어요.
음, 음.
근데 고향으로 돌아오고 나서 그 다음 다음에 이제 산불이 났는데 그때 처음으로 자연재해가 이렇게 무섭구나를 느끼게 됐고, 뉴스 같은 데에서는 그냥 인간 관점에서 재산 피해가 얼마나 났다에 초점을 맞춰지지 자연 생태계가 어떻게 파괴되는지는 그냥 좀 미약하게 보도가 되는 게 있다라는 걸 느끼게 된 게 저희 집 뒷산이 완전 초토화가 됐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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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산불이 다 났고 다 발-, 벌목이 돼버렸고, 제가 뒷산에 올라갔을 때 아, 이게 산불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그리고 일 년 내내 그 전기톱으로 잘려나가는 그 나무들 소리와 그 늘 그 집 앞에 있는 대형 트럭들이 있는 것들을 봤을 때 이 트라우마도 상당을 했고, 근데 이제 저는 어, 이게 혼자 내가 뭘 어떻게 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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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생각은 잘 못했어요. 근데 이제, 어, 올해 작당모의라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뜻이 맞는 분들이랑 이제 하게 됐는데, 그때 언젠가는 산불을 저 혼자 모니터링하고 다녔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해보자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그냥 어떻게 바로 올해 그렇게 <laughs> 사실 그러니까 산불이 난 곳에서 자생하는 꽃들을 보러 다닌 지는 혼자 한 사, 오 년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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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 사 년?
음.
이제 강아지들 데리고 뒷산에서 이렇게 다니긴 했었는데 작년에 숲해설사 수업을 듣고 보니까 이제 좀 다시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생태계 자체에 대해서. 전에는 그냥 꽃만 보였다면 이제 자연에 대해서 공부를 하니까 꽃, 꽃을 보니까 곤충이 보이고 곤충을 보니까 새가 보이고 새가 보이니까 또 다른 생태계가 더 크게 보이고 그래서 산불이 난 곳에 자연이 어떻게 파괴가 되고 어떻게 또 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계속 지켜보니까 여기에서 엄청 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꼭 굳이 우리가 단순히 뭐 무미건조한 뉴스식으로 보도돼서 산불 보호를 합시다 이게 아니라 어떤 자연이 주는 울림을 전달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저는 거기서 되게 강인한 생명력?
음. 음.
왜냐하면 땅이 황폐화됐는데 거기서도 꿋꿋하게 이렇게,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면서 꽃이 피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오, 이게 진짜 자연의 힘이구나.
음. 음.
근데 이런 걸 좀 다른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음. 음.
보면 좋지만 같이 또 그럴 기회가 없으니까 작품으로 좀 대신 좀 선보여드리면 어떨까. 근데 그 전에는 사실은 뭐 관람객들에게 보여준다기보다는 제가 그 산불이 난 곳들을 다니면서 만난 동식물들에 대한 감정을 좀 더 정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것들을 내 스스로 좀 승화시키는 게 작업을 통해서 한번 해보자 그런 거요, 의도였는데 역시 이제 갈 길은 먼 것 같고 이제 계속 내년에도 틈틈이 산불이 난 곳에서 또 피어나는 꽃들과 또 새들도 만나보면서 좀 계속 이런 작업은 꾸준히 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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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아이들이랑 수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어, 거기서 제가 아이들이 바라보는 자연 거기에 대해서 되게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음. 음.
특히 우리는 단순히 자연을 무슨 이용하는 대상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의 자연은 이용의 대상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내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공유하는 그런 곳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연과 함께.
음. 음.
그래서 아, 어떻게 내가 앞으로 자연의 아름다움을 잘 표현하는 작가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그 시간 동안에 어, 정말 많은 어떤 감정들을 같이 이렇게 뭔가 느끼고 그런 시간을 이제 가짐으로써 이렇게 뭐 아이들과도 이렇게 같이 표현하는 시간들을 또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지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사실 이, 이전에 그 전시에 앞서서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떤 이제 마음이 맞는 분들이랑 같이 그런 전시를 같이 또 여시기도 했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저도 이제 그래서 그 전시를 보면서 그 아이들이 느끼는 어떤 이제 생각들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볼 수 있었던 전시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 역시도 좀 그 순간에 어떤 그 아픔에만 공감, 공감을 했지 그 이후에 어떻게 지금 자연 생태계가 어떻게 조금 그렇게 많이, 어, 힘들고 이런 것들은 사실 좀 또 잘 이렇게 못, 몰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모르고 살았던 것 같은데 그 전 작가님의 어떤 그런 전시 덕분에 또 그런 걸 좀 같이 경험할 수 있어서 그걸 좀 다시 되새겨보는 시간이 됐었고, 음, 또 이번 전시까지도 이렇게 어떤 그 테마를 같이 이렇게 좀 이어서 하시고 있는데 아마 또 준비 과정도 만만치 않으셨겠다라는 생각이 또, 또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또 준비 과정이 좀 어떠했는지도 좀 같이 듣고 싶어요.
어, 이게 중간에 작당모의란 프로그램을 하게 됐어요.
음.
산불 너머 꿈으로.
음, 음.
근데 이게 처음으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생각보다 이제 많이 힘들더라고요.
음.
근데 동시에 제 개인 작품까지 집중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다가 문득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없으면 하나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제 개인전보다는 다 같이 하는 프로젝트가 더 큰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품 준비를 하다가 한 여름 때쯤에 멈췄어요.
음.
도저히 이게 어떻게 동시에 할 수가 없어서. 어차피 개인전은 제가 이미 대관을 했으니까 거기에서 좀 사람들이나 강릉 시민들이나 아니면 또 소집에는 관광하러 오신 분들도 오시니까 이게 좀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그럼 한 달 동안 갤러리 소집에서 전시도 하고 워크숍도 진행하고 다양하게 해보자.
음. 음.
그냥 개인전은 포기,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문득 내가 사라진다는 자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저는 작가가 되고 싶어서 고향으로 돌아왔고, 근데 그 다음 다음에 산불이 나서 그러니까 제가 바라보는 자연에 대한 패러다임이 사실 좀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첫 전시를 했을 때 좀 어떤 뭔가 좀 힘들었다고 해야 되나, 마음이.
음.
그러니까 왜 앞으로 내가 어떻게 길을 가야 되지 좀 많이 고민이 있던 시간들이었는데, 두 번째 전시를 미루게 되면 계속 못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어, 이걸 내가, 나도, 그러니까 함께, 우리도 중요하지만 내가 더 중요한 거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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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만, 어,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 전시와 워크숍을 하고 이 주는 그냥 개인전을 하자. 근데 아무리 머릿속을 굴려도 어, 개인전 준비를 다 끝낼 수 있을까 하는 미지신 거예요.
음. 음.
그래도 그냥 하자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어, 미흡하더라도 그거를 바라보는 것도 제 몫인 것 같아요.
음.
그것도 계속 트레이닝인 것 같아요.
음.
작가로서 가는 길에.
음.
그래서 중간에 정말 자다가 눈을 뜰 정도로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이걸 내가 다 할 수 있을까?
음. 음.
근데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 했어요. 그리고 아까 맨 처음 질문 주셨던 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가 세팅 끝나고 딱 소집에 앉아 있는데 그냥 마음이 갑자기 상쾌해지는 거예요.
음.
좀 내려놓는 작업도 <laughs> 필요하구나를 제가 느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생각이 너무 무리수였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뭐 다 잘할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뭔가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뭔가 대단한 걸 자꾸 해야겠다.
음.
근데 그 대단한 게 남에게 보여주는 대단한 게 아니라 제 스스로 뭔가 자꾸 성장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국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뭐 바빠서 못했다라기보다는 어, 내가 좀 나, 내 스스로 너무 기준을 높게 잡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이제 그 생각도 많이 들어서 중간에 좀 내가 이번 두 번째 개인전이 좀 미흡하더라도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다 못 들려줘도 그것도 그냥 하나의 과정이니까 그냥 받아들여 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서 지금 또 제가 되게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건 두 번째 개인전은 처음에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어, 그래도 하자라고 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laughs> 저에게 엄지척을 지금 날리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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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맞아요. 진짜 이렇게 하는 거 자체에서 주는 어떤 것들이 진짜 훨씬 더 그 당시에는 뭔가 내가 뭐 부족함만 많이 느끼는 지, 지점일 수도 있지만 돌아보면 되게 그게 되게 또 아, 한 단계 더 뭔가 또 좀 성숙하게 되고 좀 성장하게 되는 좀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작가님이 또 그런 좀 시간이 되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십일월 한 달 동안에 두 가지의 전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소집에서는 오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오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좀 풍요로운 그런 전시 기간이라는 생각도 들고 또 뭐 전시가 여러 가지 의미를 주지만 저는 이번 전시 같은 경우는 되게 되새겨보는 어떤 시간을 좀 선물하는 선-, 전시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우리가 조금 잊고 있었던 것들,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좀 다시 되새겨보게 하는 그런 전시여서 또 그런 전시를 열어주셔서 좀 감사하다는 <laughs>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몇몇 작품들에 대한 좀 이야기를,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청취하신 분들한테 좀 들려주신다면, 네, 좀 같이 듣고 싶어요. 음.
아, 처음에 그 관람객들이 이제 전시 관람하실 때 저는 웬만하면 설명은 처음엔 안 해드리려고 그래요.
음. 음.
왜냐하면 어, 이제 타이틀이 비밀의 정원인데 저는 다 모두 각자의 마음속에 비밀의 정원이 있으니까 제 작품 그리고 소집이란 공간을 통해서 그 비밀의 정원을 만나시길 마음에서 이제 설명을 안 해드리는데 설명을 해드리고 나서 이제 이 저의 전시의 어떤 기획 의도를 말씀, 그러니까 작품 설명을 말씀드리니까 다들 깜짝 놀라면서 어, 그냥 예쁜 작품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달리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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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처음부터 기획 의도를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요 하면서 처음부터 이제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또 아까 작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산불에 대해서 그런 시각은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봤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이번 전시를 하면서 우선은 그동안 저도 이제 모니터링 많이 다니면서 뭔가 느껴지는 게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이렇게 작품 전시를 하면서 이제 제가 끄집어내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어, 우선 작품들 중에 뭐가 제일 의미 깊었냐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우선 앞서서 이 주간 먼저 전시 워크숍을 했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어, 산불 피해지에서 그 참가자분들이랑 같이 지난 경포 산불에서 불타버린 소나무 숯으로 그림을 그리기로 했었어요.
음. 음. 음.
처음엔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거예요. 근데 왜냐면 다들 뭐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다, 못 그린다.
음.
그래서 제가 그런 의도가 아니라 그냥 숯으로 재로 사라져버리는 소나무를 통해서 다시 우리가 나무 그리고 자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다들 처음에는 막 꺼려하시더니 막상 또 숯을 잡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열심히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음. 음. 음.
막 제가 감동받을 정도로.
음.
그리고 또 그거를 그 작품들을 갤러리 소집에 이 주 동안 전시를 했는데 오, 제가 정말 거기서 이 예술이란 게 바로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그 참가자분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셨던 이유가 예술은 왠지 대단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계셨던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 그 기획 의도는 예술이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느낀 거를 표현하고 또 그게 관람하는 사람한테 감동을 주면 그게 예술이 아닐까?
음.
이제 그런 의도에서 했던 건데 나중에는 이제 참여하신 분들이 정말 모두 다 예술가가 되시는 경험을 하게 돼서 너무 기뻤어요. 저도 불탄 나무와 대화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냥 전지, 큰 전지 하나 사서 그냥 한번 휙휙 그려봤어요.
음.
그림을 사실 되게 그리고 싶은데 마음이 복잡하니까 정말 그림이 안 그려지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수출을 그냥 자유롭게 드로잉을 해보니까 아, 맞다.
음.
그림이 이런 거지. 뭘 자꾸 내가 이렇게 잘 그리려고 애를 썼지.
음.
그래서 그 그리는 순간에는 불타버린 시커멓게 변해버린 그 숲을 생각을 하면서 그렸는데 이제 좀 앞으로 이런 수업 같은 것도 좀 많이 해보고 싶은 생각도 들었고 이게 또 전시 관람하러 오신 분들도 불탄 소나무 숯으로 그렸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번 전시에서 가장 큰 정체성을 드러내는 게 그 작품인 것 같아요.
음.
그 바로 그 옆에 있는 거는 소나무의 눈물이란 작품인데 이제 소나무가 불에 타기 시작을 하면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송진이라는 물질이 이제 흘러나와요.
음, 음. 음.
근데 아이러니하게 그 송진이 오히려 이제 휘발성 물질이기 때문에 불이 더 잘 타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불탄 소나무 숲에 가면은 그런 송진들이 흘러내리는 나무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저는 그것도 하나의 어떤 우리가 산불의 모습이니까 그걸 소나무의 모습으로 이제 표현해 보고 싶었고, 또 그 옆에 있는 작품은 어, 이제 나무의 수호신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어느 되게 추운 한파주의보 내리는 날에 이제 저희가 그 저희 팀원분들이랑 같이 그 길을 걷는데 문득 우뚝 서 있는 그 나무 하나가 이곳을 지키는 수호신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랫동안 좀 그곳을 지켜주는 나무의 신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대신 화려하게 표현을 했어요.
음. 음. 음.
<laughs> 제가 갖고 있는 온갖 좀 블링블링한 오브제들을 이제 정성껏 이렇게 매달아줘서 어, 얘가 계속 꿈을 잃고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블링블링하게, 예, 특히 이제 직접 보시면 반짝반짝 빛난답니다.
음. 음. 음.
네.
음. <laughs> 앞으로 좀 어떤 작업들을 좀 해보고 싶은지 이런 얘기 좀 같이 좀 듣고 싶어요.
원래 제가 여기서 뭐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작가가 되고 싶다고 했을 때 가장 큰 마음을 먹게 해준 꽃이 있어요. 물매화라고.
음.
그 시월 달이 사실 물매화가 가장 전성기인 시절이에요. 십이, 다시 십일월 달에 하게 되는 게 내년에 물매화를 제가 또 계속 지켜보러 갈 거예요. 계속 꾸준히 물매화를 만나고 물매화를 이제 어떤 뭐 자라나는 과정들을 보고 또 영감을 받고, 십일월 달에 하니까 시월 달에 물매화를 더 지켜볼 수 있는 시간이 나한테 생겼구나.
음. 음.
그래서 물매화라는 작품을 내년에는 좀 기회가 되면 영상도 담아보고 싶고, 어쩌면은 내년이 제가 제일 보여주고 싶은 저의 정체성을 담은 전시가 아닐까라고 또 이렇게 큰 꿈을 지금 가져보고 있어요.
음. 음. 음.
이런데 또 내년에 어떤 상황이 <laughs> 발생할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는 어, 올해 저한테 되게 좀 많은 성장이 될 수 있는 씨앗을 뿌렸다라고 드는 게 그 아이들과의 전시, 그리고 불탄 숲에서 관람객, 그러니까 참여객 분들이랑 그 소나무 숲으로 그림 그렸던 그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많은 울림을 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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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년에는 그러니까 작가로서 좀 다양한 경험을, 그러니까 다른 일반 시민분들이랑 아이들이랑 할 수 있는 좀 뭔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런 교감하는 뭔가 어떤, 그렇다고 그걸 너무 많이 하면 그게 또 직업이 돼버릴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조금 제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선에서 좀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또 해보고 싶은 생각이, 예, 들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어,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어, 좀 더 못다 하신 얘기가 있다면 못다한 얘기 조금 더 들려주실 수 있나요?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하루가 지난 화요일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화요일날 원래 휴관일이잖아요. 근데 세팅이 덜 끝나기도 했고, 뭐 저희 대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베프가, 그러니까 이십 년 지기죠.
음, 음. 음. 음.
베프가 이제 강릉으로 출장을 온다 그래서 마침 이제 딱 전시도 궁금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휴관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제가 이제 딱 맞이해줬죠.
음.
근데 이제 그 직장 동료와 상사분도 같이 오셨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딱 설명을 해드렸죠.
음. 음.
그랬더니 그분들이 이제 어 대단하다. 물론 이제 당연히 <laughs> 대단하다라고 해야겠죠. 근데 그 대단하다라는 게 이 소집이란 공간도 대단하고 산불이란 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것도 대단하다. 근데 그게 저한테 엄청난 큰 응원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친구가 이제 떠나간 후에 이렇게 혼자 가만히 앉아 있는데 어 너무 뭔가 작가로서 이게 바로 큰 행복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그 다음에는 한 가족이 이제 또 들어오신 거예요.
음. 음. 음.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이제 우리 꼬마 예술가분이 들어오셨는데 관람하는 태도도 너무 좋았는데 어, 뭔가 순간, 왜냐면 그 아이가 되게 제일 관심 있어 하던 게 그 제가 아이들이랑 같이 그 현수막 업사이클링한 그 작품을 보는데 이제 좋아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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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마침 딱 하나 이제 체험할 수 있는 게 남아 있어서 그걸 줬더니 아이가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들을 하나하나 고르면서 이렇게 색칠을 하는데 어, 그 모습이 저는 되게 엄청 행복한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왜냐하면 그 아이도 행복하지만 그 아이를 지켜보는 가족들의 또 그 행복한 시간을 제가 선물을 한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그쵸.
그리고 또 제가 소집이란 공간을 좋아하는 이유가 단순히 전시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앉아서 대화를 나누거나 아니면 그렇게 워크숍 체험 같은 거 할 수 있는데 그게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날도 그냥 갑작스럽게 예술할 수 있는 걸 마련해 줄 수 있는 순식간에 그래서 아, 이게 또 공간 힘이 이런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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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서 굉장히 뿌듯했어요. 막 가족 단체 사진도 제가 찍어드리고 소집 앞에서.
음. <laughs> 음.
그러면서 또 역시 어 기분 좋다 이러고 있는데 그 다음에는 강릉에서 활동하시는 초등학교 교사님과 또 그분이 환경 자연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시더라고요.
음. 음.
서울에서 초빙하신 작가님과 함께 전시를 또 보러 오신 거예요.
음.
휴관일인데 그래서 휴관일인 걸 모르고 오셨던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또 그분들이랑 대화를 또 한 삼십 분, 한 시간? 근데 그날 정말 제가 웃겼던 게 처음 보는 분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서스럼 없이 깊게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게 또 소집의 힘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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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그날 제가 그날 하루가 아, 내가 앞으로 작가로서 가는 길을 좀 보여주는 그런 하루를 계속 보낼 수 있으면 어, 내가 작가로서 가는 게 정말 행복하겠다.
음. 음.
예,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휴관일인데도 가장 가장 뿌듯하고 가장 기뻤던 날이었어요.
음. <laughs> 음. 어떻게 보면 좀 세팅 날이라 여러 가지로 좀 뭔가 긴장도 되고 뭐 이랬던 날이었을 텐데 오히려 이제 오신 분들 덕분에 그런 좀 따뜻한 시간들이 같이 서로에게 좀 교감하는 시간으로 되게 기억되셨은 것 같아요.
네, 네.
뭐 작가님한테도 되게 그게 정말 좀 충만한 느낌을 그러니까 받았지만 또 오신 분들도 그렇게 많이 또 그날 또 느끼고 가지 않았을까 하는 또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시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시는 분들 이렇게, 어, 맞이해주고 있는데 또 그런 부분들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